안녕하세요. 주식아저씨입니다. 9월 23일장 장 마감되었습니다. 금일 지수는 코스닥이 0.9%, 코스피 0.4% 하락하면서 마감이 되었는데요. 일단 헝다 사태에 대해서 조금 리스크 때문에 지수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일단은 생각보다 그렇게 하락하진 않고 버텨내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금일장 일단 제가 매매했던 내역 보여드리면요. 일단 초반에 뉴파워 프라즈마를 했습니다. 뉴파워 프라즈마는 지난주에 강하게 상승했기 때문에 금일 초반에 보려고 생각 중이었는데요. 바로 이제 상승이 나왔고, 그 이후에 빠르게 매도치고 나왔는데 추가 상승이 약간 더 나오긴 했습니다. 그래도 바로 아침부터 시세를 주는 모습이었고, 그 이후에는 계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매했던 게 CIS를 눌림으로 좀 잡아봤는데요. 오늘 그렇게 상승이 나오지 못하는 모습이었는데 눌림에서 잡아가지고 오후장에 반등 나올 때 매도 지었고요. 그 이후에 제가 했던 게 우진 같은 경우도 눌림에 잡아서 반등에 눌림 잡았는데 바로 반등이 세게 나와가지고 이게 한 4% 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바로 매도를 쳤고, 그 다음에 엑세스바이오도 그 팜젠 사이언스와 오늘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돌파에 잡고, 그 다음에 눌림에 다시 잡아서 반등 처리했습니다. 이 봉 하나에 한 4%짜리 봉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바로 반등이 나와줘서 매도를 쳤습니다. 그 이후에 동화약품을 했는데요. 동화약품의 오후에 뉴스 나오면서 강하게 상승하길래 눌릴 때 좀 잡아가지고 반등에 매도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이게 좀 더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종목이 좀 강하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위에서 좀 잡았는데 물론 이제 수익 잠깐 약수익 나오는 구간도 있었습니다. 이 구간에는. 근데 좀 더 보자고 생각했거든요. 오늘 왜냐면은 장대 양봉이 처음으로 터지는 봉이었고 그동안 이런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대금도 괜찮게 터졌고요. 이 전에 하락할 때 비해서 월등하게 터지는 거래 대금이었기 때문에 한번 더 살펴보자 라고 생각했는데 일단은 하락이 나왔네요. 그래서 시간에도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눌림 자리를 이런 갭 구간까지 보면서 지지해주는지 내일 추가로적으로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정도 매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오늘 강했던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킷스튜디오가 금일 뉴스 오징어 게임 관련해서 뉴스 나오면서 상한가에 안착했습니다. 장 초반부터 강하게 상승하고 상한가 갔다가 풀렸다가 다시 닫는 모습이었죠. 오징어 게임이 해외에서도 호평을 받으면서 굉장히 추석 연휴 동안 뉴스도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금요일 강할 거라는 생각했는데 상한가까지 가는 종목이 나왔네요. 그리고 쇼박스도 그 관련주인데요. 쇼박스는 이제 초반에 갭이 뜬 다음에 지키지 못하고 하락했다가 바로 금세 지켜주는 모습이었죠. 이런 돌파해서 다시 시가 지지해주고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쇼박스는 이건 시간 외에서도 상승했기 때문에 내일 한 번 더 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팜젠사이언스 역시 엑세스바이오랑 같이 보셔야 되고, 백신 그 바이오시밀러 개발 그런 뉴스가 떴었기 때문에 내일 같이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역시 위드 코로나 관련해서 항공주들이 대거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중에 뭐 아시아나 항공이 조금 대장급으로 움직이는 모습이었습니다.
금일 16% 수급도 많이 들어오면서 큰 상승 보였고요. 그 다음에 이낙연주가 이재명의 악재 때문에 이낙연이 올라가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런 고점 7,000원짜리 노렸으면 괜찮은 자리였다고 생각이 드네요. 7,000원 여기서 돌파 지지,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다시 7,000원 정도 지지하는 모습이었죠. 해서 뭐 이 정도 있었고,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는 단일가 1일 차였는데 바로 상승하는 모습이었고요. 그래서 한국 BNC도 역시 높은 자리인데 계속적으로 이제 상승 나오는 모습. CIS가 오늘 조정 주는 모습이었고요. 코오롱플라스틱은 어제 상한가 이후에 하락을 좀 줬지만은 위에 5%까지 상승하는 모습이었죠. 역시 대금도 그렇고 상한가 종목이었기 때문에 쉽게 죽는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오늘은 대략 이 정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헝다에 관한 뉴스가 어떤 뉴스가 뜨는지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요. 그거에 대해서 국제 지수가 변동이 있을 거기 때문에 헝다 뉴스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갖고요. 그 다음에 뭐 똑같습니다. 언제나 시장에서 강한 종목만 찾아서 매매하는 게 데이 트레이더들이 추구해야 될 자세이기 때문에 항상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저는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찍고요. 내일 관심 종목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